우리 모두는 부모이고 자녀이기 이전에, 아내고 남편이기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그 완전하신 부모님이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것을 누려야 돼요. 아빠가 엄마가 참 노력하고 자녀도 마음을 다하여 애써보기도 하고 부부도 서로 사랑하려고 애씁니다. 이해하려고 애씁니다. 그렇게 노력하는데 왜 그렇게 상처를 주게 되죠? 우리가 그렇게 연약하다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 겁니까? 우리가 할 수 없는 일, 그 모든 것을 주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아버지 야이로, 회당장 중에 한 사람 야이로가 등장을 합니다. 딸이 죽어갑니다. 어린 딸이. 손을 어떻게 쓸 수가 없어요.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는 마음이 있습니다. 아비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. 그냥 이 기도밖에 없었어요. 예수님 앞에서 야이로 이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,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입니다. 이걸 인정하는 거였어요. 그것을 주님 앞에서 인정하는 바로 그 지점으로부터 은혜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. 예수님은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야이로에게, 그리고 절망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에게 요청하시는 유일한 한 가지 일이 있어요. 그건 믿음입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. 자신의 딸을 사랑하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그것을 인정한 아버지 야이로에게 예수님이 뭘 하셨어요? 그 죽음의 자리에 있었던 가족들, 함께한 이들, 그들을 부르셔서 생명의 사건의 증인이 되게 하세요. 죽었다고 여기는 그 딸, 그 아이 손을 잡아도 주시고 말을 거시기도 하시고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으켜 주셨어요. 완전한 변화를 일으키십니다. 그 아이를 일으키셔서 먹을 것을 주라 하세요. 이제 믿음의 자리에서 강건하게 살도록 믿음을 살아내라고 초대해 주세요. 우리가 주님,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을 인정할 때 주님은 우리의 가정 가운데 관계의 회복을 일으키십니다. 완전히 절망과 같은 가정이 우리 안에 있더라도 주님은 그 가정을 살리기 원하세요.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면 여전히 절망입니다. 그러나 주님이 하실 것이기에, 주님이 역사하시기에 회복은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것 믿는 거예요. 두려워하지 말고 믿는 겁니다. 그렇게 믿기에 사랑만 하는 거예요. 분명히 회복될 것을 믿고 사랑하는 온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